2, 1.
이렇게 많은 표창을 본 적 있나?
화이팅!
왜 0 안 해줘요?
립시다 참았어. 다행이다. 아깝다.
화이팅!
파이팅!
아!
기억 올리고.
검기 온다, 검기.
네.
어, 뭐야.
어디가?
근데? 나 먹을래, 그러면.
8퍼다.
조금만 더.
8퍼.
네. 한 대 해도 빠졌다.
5퍼.
그만 칠까요?
조금만 더.
아니야, 좀만 더 쳐야 돼.
이제 제가
3퍼까지 쳐야 돼요, 최소.
어그로 끌다 보면은 그 정도 빠지지 않을까요?
이따 파괴 터뜨릴 때 깎죠 뭐.
오케이, 여기까지.
온다, 날라온다! 날라온다!
올라간다.
아, 해도 나왔다.
파괴 뺄 준비.
바인드가 왜 이렇게 걸리냐?
혹시 기준이 해도가 있어요?
아이고, 네, 있어요.
파괴 빼야 돼.
받았습니다.
어, 감사해요.
와, 파괴 나, 이제 뺐다. 큰일 났네.
그거 온다?
그거?
어, 그거.
위에 똥 떨어지는 거는 게이지 안 차죠?
네.
맞아봐요.
네?
맞아봐요.
아니,
맞아보면 알지 않을까요?
아니, 맞아보면 아는데, 티가 없는 상태 맞긴 맞을 수 없잖아.
네네.
그치?
아니죠. 물약 마시면 되죠.
아씨, bind 걸리잖아. 그래서 덕분에. 해도 까였네.
제가 걸린 건 아니다. 괜찮아요.
하여튼, 말하는 거 봐.
20초 있다고 한다 하죠?
어, 녹화 안 켰다.
5초?
Bind 여기서 걸리냐.
언제 할까?
지금.
보이지도 않을걸. 이것이 선대의
떴어요.
검기.
수리검이다.
와, 이거 안 씹히네.
궁극의 비기를 보여주마.
아, 게이지 중간에 있다.
Buff, 버프 괜찮아.
괜찮아요.
그 정도면 괜찮아. 엎드려.
한번 키실 분 키시고.
네네.
왼쪽 갔어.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네.
모두 날려버리겠다.
레이저.
궁극의 비기를 보여주마. 받아라. 받아라.
힐링.
이것이 선대의 수리검이다. 받아라. 받아라.
레이저.
레이저.
그래서
아, 이거 bind 걸렸다.
괜찮아? 아, 나 죽었다.
이것이 선대의 수리검이다.
레이저.
표창 세례를 받아라. 받아라.
뺄 사람 빼고.
아이씨, P가 애매해서 못 빼겠다.
몸을 숨
레이저.
레이저.
받아라. 모두 날려버리겠다.
10초 전.
보이지도 않을걸.
고다이 5초 전.
와, 씨, 뭐냐, 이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네.
선대의 수리검이다.
아, 스위치 안
결전의 순간이다.
물경 맞았어요.
Bind 했어요?
받아라.
1, 2, 엎드리고.
2, 3.
어, 씨발. 뭐하냐, 나? Dispel.
1,
1,
1,
2, 3.
2,
받아라. 없애주지.
아, bind 걸렸네.
1,
1, 2, 3.
2,
모두 날려버리겠다. 거치장. 받아라. 받아라.
1, 2, 3.
1, 2, 3.
Fountain 몇 초예요?
모두 날려버리겠다.
Fountain 2초 2초 금방 나와요.
1, 1.
1, 2, 3.
끝나고 할게요.
표창 세례를 받아라.
아이씨.
괜찮아, 괜찮아. 죽고 있어.
아, 죽어있을걸. 아이씨.
1,
1,
1.
2,
2, 3.
이것이 3대의 수리검이다.
나이스 펠.
이렇게 많은 표창을 본 적 있나? 궁극의 비기를 보여주지.
어, 뭐야. 무조건 눌렀는데.
1,
1,
4,
2,
2,
4, 4.
3타.
기버 올릴게요, 이제. 대능도 준비.
먼저 준비.
모두 날려버리겠다.
Bind, nice. 거리 유지하시고.
받아라.
이제 bind 풀려요.
빠져나간다. 거치장수. 모두 날려버리겠다.
와요.
A.
준비. 오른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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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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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끌어볼게요.
럴커
몇 시간?
아, 58초?
조심해요.
58?
8초.
58.
안 빼자, 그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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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0, 00에서 58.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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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그리고 쇼도 한번 붙여주세요. 쇼도 한번 붙여주세요.
들어가죠.
네, 감사합니다.
오면서 지워줘, 그냥 나로.
목 하나 갔어요.
오.
44.
좋아요.
아, 40 다 했어?
어. 30.
30, 30.
32에 들어가요.
오, 잠깐만! 야야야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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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들어가죠.
아이고, 럴커 하나 오른쪽 갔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동주는 그럴 때 그냥 왼쪽에 있어.
다음 거 14.
같이 어그로 끌어도 괜찮잖아요.
알겠습니다.
아, 나 bind 걸려. 지워주라, 이거.
오케이. 지웠음. 00초.
됐어. 들어가지고.
58초. 44초.
와.
잡을 수 있을
좋아요.
하죠? 30초. 30초.
좋아요.
다음 거 16초.
아마 이번에 마지막?
아마도?
16 줄게, 마지막. 들어가, 들어가.
마지막.
가운데 나와야 돼, 이제. 가운데로. 포지션 잡아.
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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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엎드리고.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 5초 남았어, bind. 아니, 그때.
아이고, 그거 그거네.
네.
아론이 노초? 네.
그러면 이거 스케일링 끝나고. 레이저. 네.
레이저.
많이, 마론이 풀리면 해. 네.
네.
결계 준비 완료.
바인드 걸었다.
레이저. 아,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야. 이제 레이저.
레이저.
어.
힐링.
받아라. 결계 준비 완료.
힐링. 레이저.
레이저 맞나요?
어, 와닿는데 왼쪽으로 쓴다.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아, 반대쪽으로. 죄송합니다. 네, 안 보여서 구석에 있어서.
응, 괜찮아, 괜찮아. 엎드렸잖아. 괜찮아. 풀 사람 풀고.
레이저.
어, 이거 풀어야겠다, 한번.
그냥 너 한번 풀.
궁극의 비기를 보여주마.
아, 조금 더 풀어야겠다. 지금 풀려 너무 일찍, 걸렸네, 그냥.
레이저,
어어어.
이게 죽네. 괜찮아.
bind 한 번에 얼마나 못 준 거야?
이것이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힐링. 레이저.
레이저.
준비.
가운데 와, 가운데. 오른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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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
아, 또 들었다.
아, 나야? 또?
어.
아니, 늦었어.
아, 일단 이거.
천천히, 천천히. Bind 아니야, 지금. 1, 2, 엎드리고. 오케이, 그거 30초.
궁극의 비기를 보여주마.
1, 2, 3이요.
2,
모두 날려버리겠다.
얘기야.
없애주지.
계속.
잡을 수 있을까?
일단은 긴 거는 올릴게.
이렇게 많은 표창을
1,
1,
보니까
4,
2,
2,
4.
3, 나 5초.
아.
나 이제 on. Bind 언제?
이거 끝나고
2, 3.
3.
Bind. 벽 조심, 벽 조심.
또 불기둥, 불기둥, 불기둥 조심.
아,
아이씨.
아, 쟤네 먼저 키신 줄 알았는데 안 키셨네, 다.
1,
1, 2,
2.
아직 버프 올리고 있었어요.
3.
이것이 선대의 수리검이다.
이거 데카 관리하자. 할 수 있어.
네, 데카 관리만 합시다.
할 수 있어. 1,
1,
아.
2.
2, 사라지 마요, 사라지 마요.
네.
이번 번에 파이라서 조금 그때 타이밍만 맞춰 살아나?
네.
오케이.
결계 준비 완료.
이거 1, 2, 3 더 말죠.
안 보인다.
나도 안 보여.
이제 1.
아니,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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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오케이, 오케이.
1,
8 좀요.
1.
1, 2, 3.
2, 3 숙여요.
이제 걷는 준비.
파해야 됨. 파해임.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끝, 왼쪽 끝, 왼쪽 끝.
왼쪽, 왼쪽.
아, 넘겼다.
집중해. 가운데 바로 와, 가운데 바로 와.
네, 가운데 바로요.
밀어 조심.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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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이거 우리가 왼쪽.
오케이. 좀만 집중할게요.
네, 오른쪽.
00초, 00초.
확인.
오케이요.
0초. 2초 좀 들어가죠?
어, 럴커 왼쪽.
오, 뭐야.
아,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오.
그치.
너 한 마리 하나 못 지웠는데?
그래서 줄게.
아이씨, 큰일 났다.
46초.
이거 좀 노루가, <laughs>
아니, 왜 자꾸 럴커 할 때만 왼쪽 거 미친놈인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음 거 32초.
잠깐만요.
노루 가운데 좀.
32초.
들어가야 돼요.
아니, 럴커 쓸 때만 왼쪽 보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나도 bind 다 이거 지워줄 수 있나?
빡치게 하네.
내가 갈게. 오케이.
이거, 다음 거.
18초.
확인.
나왔어요.
이거 혹시 비속도 지우나?
뭔 비서?
그 비속도 저걸 지워?
뭔 끝나고.
몇 초, 몇 초?
아씨.
4초, 4초.
여기서 게이지 조금 채워도 되니까 버텨요.
몇 초, 몇 초?
50초, 50초?
아, 수영이 bind 걸렸다.
들어가.
안 나와.
아이씨.
47초에 나옴. 33초.
이거 너무 많이 맞다. 괜찮아, 괜찮아.
게이지 빠진 거
아니, 이번 판만 어그로 왜 이렇게 안 걸린대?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내가 말을 안 듣네.
20초. 들어가야 됨.
아, 이거는
18초. 다음 거 다음.
이게 마지막인가요?
아마도.
네, 마지막이에요.
4초인데 마지막 같아요.
가운데 와, 가운데.
가운데로 와요. 가운데. 가운데.
어디 한번 해보실까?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이렇게 많은
숙이고.
엎드려.
표창을 본 적 있나?
오케이. 극딜 다 온됐죠?
몇 초죠?
레이저 끝나고 하자.
레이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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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링 나오는 거 조심.
받아라. 결계 준비 완료. 받아라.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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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날려버리겠다. 몸을 숨기는 게 좋을 거야.
레이저.
레이저.
자,
모두 날려버리겠다.
안 걸리게 조심.
아니, 안 걸려야 돼. 레이저, 레이저.
bind 안 걸려야 돼요.
힐링.
그림자의 공포를 느껴라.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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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3개 나온다.
아, 씨. 레이저.
레이저.
어.
모두 날려버리겠다. 궁극의 비기를 보여주마.
아이고.
아이고, 까비.
아이고, 까비.
아이고야.
아, 존나 아깝다. 진짜 잘했네. 진짜 아깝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아깝다, 아깝다.
아, 승희야, 제가 연용 때 bind만 안 걸렸어.
아깝다.